어쩌면 당신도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. 아이 영어 교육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해야 하나? 주변 엄마들은 벌써 영어 유치원 보낸다는데 우리 아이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? 그런데요, 아무리 데이터와 과학이 영어 교육의 장기 효과는 미미하다고 말해도 부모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. 아이를 위해 조금이라도 더 좋은 환경을 주고 싶은 마음. 그건 부모로서 너무나 당연한 감정이죠. 자, 집중. 핵심은 이거예요. 영어를 시작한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아이와 어떻게 같이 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왜 이런 메시지가 필요할까요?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투자하고 있다는 확신을 원해요. 동시에 아이의 미래가 망가지진 않을까 두려움도 갖고 있죠. 그 불안 위에 따뜻하고 구체적인 방향 제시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희망의 세 가지 키워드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영어가 아이와의 좋은 추억이 되게 하세요. 두 번째, 부모는 선생님이 아니라 응원자가 되어주세요. 세 번째, 빠른 것보다 꾸준한 것이 더 멀리 갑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쫙 정리해 볼까요? 조기 영어 교육 선택했다면 불안 말고 방향을 보세요. 우리 아이가 영어를 좋아하는 아이가 되도록 지금의 선택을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